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재입니다. 네, 룩북으로 쇼핑하기. 오늘 브랜드는 제가 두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브랜드는 포터리 한번 같이 봐볼 거고요. 두 번째는 타일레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그럼 포터리부터 빠르게 한번 봐볼까요? 그럼 고고싱! 포터리 사이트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신제품이라고 나와 있고요. 룩북을 먼저 들어가 볼게요. Men AW24 남성 가을 겨울 룩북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포터리 하면 되게 차분하고 담백하고 사람으로 치면 되게 진국인 사람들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는 브랜드로 치면 포터리가 딱 그렇거든요. 되게 오랫동안 입을 수 있고 daily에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 포터리에는 항상 다 있어요. 예를 들면 셔츠와 타이, 니트, 자켓, 코트까지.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꼭 언젠가는 필요한 제품들이잖아요. 원단의 퀄리티도 되게 좋은 편이고 가격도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24FW는 드뮤어 룩이 트렌드라고 합니다. 드뮤어라는 뜻은 조용하고 얌전한. 자, 룩북 한번 빠르게 봐볼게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로 쭉 나오는데 우선 첫 번째 자켓, 니트, 셔츠, 헤링본 자켓. 너무 이게 어떻게 보면 올드할 수 있는데 이런 스타일링, 니트의 컬러감, 그다음에 스트라이프의 이 셔츠와 약간 좀 포인트가 비슷하게 컬러감을 잘 조화시켜준 이 착장도 되게 괜찮았고요. 체크 패턴의 자켓, 그리고 이너 셔츠는 스트라이프로 해주는 좀 과감함, 뭔가 좀 섹시해. 누가 입어도 잘 어울릴 만한 조합으로 지금 스타일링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약간 스카이 블루 컬러의 니트 스타일링이 나오고 있고요. 아래 보시면 니트 카라티에 또 스타일링한 착장입니다. 내추럴한 그런 무드에 잘 어울리고 daily한 착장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역시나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엔 코듀로이 자켓이에요. 셔츠, 니트 이 스타일링에 코듀로이 자켓으로 약간 조금 포인트를 준 착장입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우리가 아는 그 포터리에 항상 매 시즌 나오는 그런 스타일링이라고 볼 수 있고, 니트 카라 가디건 타이와 같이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줬네요. 옆에는 이제 니트 카라티인데 컬러감이 가미된 이 착장 보여지고요. 옆에는 이 자켓이, 이 점퍼가 daily로 입기에도 너무 좋고 이 어떤 이너를 같이 입어주냐에 따라서 스타일링이 확확 바뀌어서 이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카라가 있는 니트 가디건이 아니라 하이넥 살짝 올라온 니트 가디건인데 이 착장도 되게 유용하게 이 아이템 하나로 여러가지 스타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니트 집업입니다. 매 시즌 포터리에서 나오는 제품과 흡사한데 이 컬러감이 되게 매력있네요. 약간 오트밀 컬러 되게 매력있고요. 역시나 옆에도 무난한 스타일링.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피코트인 것 같아요. 크루넥 니트를 착용해주고 이제 겉에는 비슷한 계열의 컬러감이 통일되어 있는 피코트를 착용해줌으로써 정말 시크하고 daily로 너무 제격인 이 착장 아이템. 자, 옆에 있는 스타일링은 더블 코트예요. 이너를 셔츠와 자켓, 팬츠 이렇게 셋업으로 착용을 해주고 코트를 깔끔하게 딱 착용을 해줬네요. 옆에 같은 경우도 데님을 이용한 스타일링인데 좀 캐주얼하고 아우터에 이제 컬러감을 살짝 무게감 있게 덮어줌으로써 깔끔하고 이것조차도 약간 드뮤어룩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캄한 느낌이 있잖아요. FW에는 이런 브라운 계열의 제품들이 눈에 띌 수밖에 없어요. 이 자켓이며 니트 집업 그리고 니트도 이렇게 브라운 계열이 세 가지가 나란히 쭉 있는데 왼쪽에 이 착장 같은 경우는 이거는 캐시미어 자켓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번 시즌에 나온 제품이니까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니트 집업, 그다음에 니트. 기본적으로 베이지 브라운 계열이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 제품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자켓, 그다음에 이너를 브이넥 니트를 착용을 해줬는데 저는 브이넥 니트 스타일링하는 게 어떨 땐 되게 시크하면서 괜찮은데 또 한편으로는 되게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포터리에서 스타일링한 제품들을 보면 되게 데일리하고 보기에 편안하게 그런 스타일링을 많이 잘 하는 것 같아서 이 착장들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피코트인데 컬러감이 너무 데일리로 입기 제격이죠. 살짝 헤링본 조직감이 보여지는 제품이고요. 옆에 같은 경우는 이제 니트인데 어깨 부분에 이제 원단이 이제 다르게 들어가서 조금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어깨 부분과 이 팔꿈치 부분의 이 패치가 조금은 귀여운 맛도 살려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tone on tone으로 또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브라운 계열의 가방으로 조금 더 노블한 맛을 살려줬죠. 여기도 카키 자켓이에요. 근데 이너를 스트라이프 셔츠, 데님을 non-washed 제품으로 가버리니까 캐주얼하고 이제 누구나 쉽게 따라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이 되었죠. 대비되는 컬러감으로서 스타일링을 해준 것 같아요. 모델분의 이 헤어와 수염, 페이스의 그런 이미지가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인데 한편으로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 이번 시즌에 역시나 셔츠와 니트 스타일링이 거의 베이직한 제품이네요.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 제품이 포터리 같은 경우는 후드 티셔츠, typo가 그려져 있는 맨투맨 이런 게 있는 제품들이 아니니까 되게 담백하게 이 셔츠에 이렇게 또 스타일링하고 저렇게도 스타일링하고, 그치만 점퍼도 입었다가 코트도 입었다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담백한 제품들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역시나 자켓 점퍼류. 이거 같은 경우는 원단감이 코듀로이네요. 워크 자켓에 조금 숏한 크롭되어 있는 기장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오피스한 깔끔하고 되게 조직감이 조금 더 격식 차리는 자리에 좀 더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이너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맨투맨, solid한 컬러의 맨투맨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 해줬고요. 자, 밑에 같은 경우는 데님 셋업인데 이너를 니트 카라티를 입었어요. 보통 브랜드는 그냥 이너를 깔끔한 sleeveless나 아니면 그냥 라운드 티셔츠를 입혔을 텐데 아무래도 포터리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런 스타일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에 같은 경우는 이제 하프 코트예요. 역시나 이제 원단감이 딱 잡혀져 있는 라운드 티셔츠와 브이넥의 스타일링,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옆에도 담백하게 코트, 싱글 코트 착용해준 스타일링입니다. 포터리에서 이제 딱 꼽자면 저는 셔츠, 니트, 코트. 포터리는 몸에 감기는 듯한 코트. 뭐 보시면 이런 스타일링에서도 묵직한 더블 코트인데 살짝 박시하게 가주면 요즘 트렌드에도 너무 잘 맞고, 아니면 정말 정 사이즈로 가신다면 되게 오랫동안 입으실 수 있는 좋은 소재감과 핏감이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셔츠와 니트, 여기도 셔츠와 니트, 또 아래도 역시나 셔츠와 니트, 라운드 니트, 그다음에 브이넥 니트, 뭐 컴포트 셔츠, 스트라이프 셔츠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착장과 스타일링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자켓, 넥 부분에 디테일이 들어간 자켓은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지만 셔츠와 타이, 니트를 착용하고 입으시면 정말 깔끔한 오피스룩에도 잘 입으실 수 있다라는 거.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추구하는 포터리의 느낌이에요. 정말 내가 기억하고 싶은 포터리 느낌은 딱 이런 느낌. 셔츠와 니트 딱 깔끔하게 입어주고 chino 팬츠 혹은 데님. 세 가지 착장인데 데님과 니트 카라티, 자켓, 니트 카라티인데 맨 몸에 입어도 되는 정도의 이 소재감을 좀 보여주는 컷들이 아닌가. 니트 카라티를 정말 코트나 이런 데님 자켓에도 입을 수 있다. 그리고 맨살 입어도 좋은 정도의 그런 소재감, 자신 있다 라고 보여주는 컷들인 것 같습니다. 쭉 봤는데요. 우먼 제품들 중에서도 굉장히 예쁜 제품이 하나 있어서 그것도 한번 보고 남자 제품 몇 가지 추천해 볼게요. 자, 이거예요. 버튼 숄더 니트. 여성 제품으로만 나온 건데 이 두 가지 컬러가 오트밀과 melange gray 두 가지인데 개인적으로 이게 남성복과의 차별성을 두는, 그렇지만 포터리의 감성을 유지할 수 있는 한국의 마가레 호엘 이런 느낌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딱 보여지는 제품이었어요. 이 어깨 부분 사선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레이어드를 어떻게 하냐, 실키한 원피스를 레이어드 해도 되고 셔츠, 터틀넥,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이 24FW에 구매하시면 너무 잘 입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라서 이거 한번 꼭 집어보고 가고 싶었어요. 남성 제품들 중에서 몇 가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컴포트 셔츠 중에 블루 스트라이프 괜찮더라고요. 보시면 되게 다른 컴포트 셔츠가 많은데 저는 컴포트 셔츠 중에서도 스트라이프 셔츠들이 이번에 좀 잘 보이더라고요. 블루 스트라이프 컴포트 셔츠와 오렌지 스트라이프, 베이지 스트라이프, 그 다음에 socks 스트라이프 기존의 포터리의 comfort 셔츠는 너무 유명하죠. 하지만 이제 매 시즌 나오는 제품들 중에서도 조금 variation이 들어간 스트라이프 셔츠들이 layered하기 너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crewneck 니트, melange 계열의 이 니트 되게 추천드리고요. 이거 하나 있으면 잘 입을 것 같아요. 폴로 가디건인데 melange gray. 이게 셔츠에 타이하고 착용했을 모습을 보니까 이게 꼭 있어야겠다 싶더라고요. 이번에 포터리 제품들 중에 이거 하나 있으면 FW 잘 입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매 시즌 지난번에도 추천드렸던 것 같아요. 코듀로이 trucker 자켓인데 매 시즌 너무 인기가 많아서 금방 sold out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브라운, 네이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캐시미어 A-2 자켓인데 taupe 컬러와 caramel brown 두 가지가 있네요. caramel brown이 조금 더 나을 것 같고 위에 melange crewneck 니트 추천했으니까 아래서는 브이넥 니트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Melange gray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브이넥 니트 아까 라운드 티셔츠를 inner로 입고 입으니까 캐주얼한 느낌 너무 잘 살고 셔츠와 같이 layered 했을 때 오피스한 깔끔한 느낌 너무 잘 나서 이것도 한번 추천드리고요. 코트 두 개까지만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pea코트 dark gray, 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셔틀랜드 울 pea코트, 멜톤 울 tweed cloth, 원단감이 확실히 잘 살아있던 제품이죠. 이 제품도 한번 제가 추천드려 보고요. 멜톤 울 double breasted 코트, 캐시미어 더블 코트인데 개인적으로 dark navy 이 컬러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터리 깔끔하게 빠르게 한번 봐봤고요. 다음 타일레 봐봐야죠. 자, 지금 타일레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역시나 타일레도 까리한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타일레가 렉토가 공개되고 며칠 뒤에 살짝 렉토맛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렉토맛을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타일레도 봐보도록 할게요. 24FW menswear 한번 룩북부터 봐볼게요. 컬렉션 룩북인데 오, 이 안경, 선글라스도 너무 시크하다. 타이와 셔츠, 자켓, leather, 이 팬츠, 터틀넥 컬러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팬츠 뒷부분의 디테일까지. 이렇게 이게 벨벳인지 코듀로인지는 모르겠으나 setup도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leather blue종의 이 fur 카라 부분 탈부착이 되는지는 모르겠으나 이것도 꽤나 인기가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었어요. 90년대 뉴욕 문화의 풍요가 그게 나라는 아름답고 복잡한 그 도시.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우, 이 짙은 브라운 컬러의 팬츠와 라벤더 셔츠의 이 스타일링 되게 고급스럽다. 그 다음에 안에 이제 red 컬러로 쨍하게 들어갔는데 그 위에 오렌지 브라운으로 한 번 더 눌렀어요. 골드 버클이 포인트가 된 이 벨트 화이트 화이트 팬츠까지. 조금 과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그냥 색 조합을 한번 배워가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자기 스타일로 베리에이션 해서 입으시면 충분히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브이넥 니트가 되게 예쁘다. 이 스트라이프 셔츠 같은 경우는 SS에 나왔던 반팔 스트라이프 티의 그 조합 같아요. 약간 얇은 버건디 느낌과 약간 브라운과 소라색의 이 대비되는 느낌의 컬러감을 살려준 스트라이프 셔츠인 것 같고, 화이트 팬츠 역시나 깔끔하죠. 또 예쁘더라고요. 니트 카라티인데 살짝 달라붙은 쫀쫀한 그런 소재감 있죠. 실루엣을 확실히 살려주는 제품인 것 같아서 이 제품도 굉장히 궁금하고 이거는 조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셋업도 자켓에 좀 패드가 들어가 있는지 어깨 라인이 좀 살아있죠. 오버사이즈 느낌의 셋업, 이 크롭돼 있는 느낌, 타일레의 아이덴티티는 좀 크롭돼 있는 기장감인 것 같은데 이 스트라이프 셔츠의 허리 부분에 이 정도 되는 밴드의 그 크롭돼 있는 기장감, 넥 부분에 살짝 볼륨감 있는 이 마무리 처리감, 물 빠진 듯한 이 그레이와 블루의 이 섞인 되게 흐릿한 느낌의 어떤 파스텔 톤의 컬러인데 오묘하게 매력 있어요. 팬츠와 대비돼서 오히려 더 이 매력이 산 것 같은 느낌? 골드 버클의 포인트가 되는 이 자켓도 꽤나 괜찮습니다. 위에서 봤던 카라티 니트 괜찮은 것 같고요. 민소매 같은 경우는 판매를 할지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이 스타일링에는 꽤나 섹시하게 작용한 것 같아요. 오버핏의 이 자켓과 이너를 민소매 sleeveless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벨트 그리고 이 체크 팬츠, 더비 슈즈. 이 코트 오버사이즈로 나오니까 너무 매력있다. 컬러감이 확실히 브라운 계열인데 이너 역시 라벤더로 아까 그 대비되는 느낌의 고급스러운 조합으로 해줬는데 옆에 딱 가방 들어주니까 확실히 어떤 느낌을 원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웨스턴 느낌의 이 셔츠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 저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모델 어깨 때문인지 굉장히 패드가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패스하겠습니다. 어우, 이 팬츠 예쁘더라고요. 일자 지퍼 라인이 그대로 보여지는 제품인데 이 허리 부분의 디테일이 아래에서도 보이겠지만 이 옆에 있는 단추, 이 버튼과 연결이 되고 안 보이게 이 허리에 매듭을 넣어서 연출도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 가방 같은 경우도 판매했으면 좋겠는데 아마 룩북용으로만 쓰여진 것 같아요. 자, 위에서 봤던 울 자켓이죠. 볼드 포인트가 아니라 다 블랙으로 통일시켜주니까 또 나름 매력 있어요. 위에서 봤던 이 베이지 팬츠의 블랙 버전 디테일 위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렇게 입으니까 매력이 있네요. 확실히 살짝 부츠컷이 들어간 듯한 타일레의 데님 팬츠와 오버사이즈 자켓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 다음에 브이넥 니트의 레드 팬츠 과감하게 가져왔습니다. 자, 셋업으로 넣어 입고 빼 입고 셔츠와 이 핀 스트라이프 슬랙스. 이거 너무 예뻐. 솔직히 daily로 입기에는 조금 과하다 느껴지긴 하지만 이 안경으로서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패셔너블해 보이네요. 되게 타일레스러운 자켓인데 개인적으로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잘 입어야 될 것 같아. 뭔가 스타일 착장을 되게 잘 짜야 될 것 같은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이 착장도 컬러를 되게 잘 보여준 착장인 것 같아요. 이너의 디테일 잘 살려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 이 셔츠가 진짜 내 스타일이에요. 제가 셔츠를 진짜 좋아하는데 역시나 스트라이프 셔츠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위에서 봤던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자켓인데 오히려 블랙이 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이 crop 라운드 니트 너무 예쁘다. 넥 부분에 볼륨감 잘 보여지고 소매 부분에 crop돼 있는 기장감, 그 다음에 이제 허리 부분은 살짝 가려져 있어서 daily로 입기엔 살짝 튈 수도 있겠다. 니트 카라티인데 gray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기본 long sleeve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팬츠가 세 가지 컬러가 나오나 봐요. 블랙, 뭐 베이지, gray 이런 느낌. 여기 허리 부분의 디테일 이거 말씀드린 거거든요. 단추도 다 있어. 이거 근데 언제 다 채우고 있냐 이거지. 자, 이렇게 layered 한 styling인데 이거는 참고해서 내가 집에 있는 거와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울코트 안에 스트라이프에 이제 딱 깔끔한 기장감이 살짝 crop돼 있네요. 바지도 여기는 완전 wide한 느낌으로 상극과 극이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약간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 위아래 이제 스트라이프 setup에 같은 톤으로 딱 무게감 있게 딱 해주니까 너무 예뻐. 그래서 이 코트의 착장도 정말 무난하고 다 따로 입어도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야. 내가 이거 너무 예뻤거든. 이 착장이 너무 예뻐서 이 브이넥 crop 니트도 마음에 들었고 카라가 살짝 길게 빠진 이 시크한 느낌도 이 타이를 같이 해주니까 귀엽고 담백해졌죠. 팬츠는 뭐 블랙으로 가도 충분할 것 같고 컬러감 잘 보여줬고요. 확실히 이 골드 버튼이 있는 베이지 자켓보다 all black 블랙도 이게 되게 예쁘네요. 이 어깨 부분에 견장의 디테일이 잘 들어가 있어서 스타일링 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라운 코트 위아래에 tone on tone으로 맞춰서 입어주고 big bag을 같이 들어주니까 훨씬 시크하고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이거 너무 참고할 만하다. 옆에 이제 red 컬러의 긴팔 티를 inner로 입어주고 gray 컬러의 브이넥 입으니까 또 새로운 styling의 맛이죠. leather 코트 시크해. 이거는 진짜 자신 있으신 분들이 입으면 너무 기대되는 착장? leather 코트를 선택한다라는 건 그만큼 패션에 꽤나 관심이 있다라는 건데 어떻게 입을지 눈에 진짜 보이지 않나요?
너무 너무 잘 입을 것 같아. 이제 이 팬츠와 니트 이 조합, 배색 조합 보여주고요. 이렇게 입으니까도 예쁘다. 아예 화려하게 레드로 톤을 맞춰주고 여기도 스트라이프 팬츠에 레더 셔츠 같이 이렇게 넣어서 또 스타일링 해주니까 양쪽에 되게 꾸꾸 스타일로 딱 가주니까 훨씬 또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세팅을 빡 한 느낌이죠. 자, 이렇게 핀 스트라이프 셋업 자켓과 또 이런 베리에이션을 또 준 느낌. 그 다음에 어우, 이 컬러 너무 예쁘다. 브라운 컬러의 브이넥 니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룩북 한번 쭉 봤는데요. 저는 타일레 중에서 어떤 거 사야 될지 벌써 정했어요. 바로 가볼게요. 우선 이 레드 컬러의 long sleeve top 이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브이넥 스웨터 cloud gray와 senna brown 이 두 가지 컬러 다 추천드릴게요. 스트라이프 long sleeve 티셔츠인데 모카 에스프레소 이 두 가지 배색이 들어가 있는 스트라이프 티도 이너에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레이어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라운드 니트 중에서는 camel wool classic 스웨터 tinted blue, 물들어있는 블루 컬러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 아래에 그린 컬러도 있지만 그거는 살짝 화려해. 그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고요. 그레이 컬러도 예쁘지만 브이넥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는 이거 안톤 스트라이프 cotton boy 셔츠 soda toffee, 이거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컬러 있으면 스타일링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타일레도 빠르게 한번 제가 소개를 해봤습니다. 포터리도 그렇고 타일레도 그렇고 확실히 셔츠와 니트가 강세예요. 드뮤어 룩 하면은 필요한 게 제가 느끼기에는 셔츠, 니트, 자켓인데 두 가지 브랜드에서만 내가 구매해서 가지고 있어도 올 FW 드뮤어 룩은 문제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 브랜드 한번 엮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브랜드 제가 한번 소개해 봤는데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 들고 빠르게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